할렐루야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미국 선한사마리아인 교회를 섬기고 있는 황원진 목사입니다. 이렇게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곧 GJTV 복음통일방송이 개국을 앞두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많은 공중파, 지상파 채널들과 종편 기독교 방송 채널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탈북민 전용 채널인 복음통일방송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새롭게 시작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크리스찬들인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할 방송인 줄 믿습니다. GV는 장대현에서 시작된 예수님의 은혜라는 뜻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한국 교회의 뿌리라고 말할 수 있는 1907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시작된 회개운동과 평양 부흥운동이 시작되었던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. 이 역사적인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북녘 땅, 우상의 땅에서 불러내신 탈북민들을 출애굽의 여정을 통과시켜 대한민국으로 불러주시고 탈북민 사명자들을 통해 복음 통일의 새 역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이 땅에 연고 없이 부름받은 탈북민 사명자들이 하나님이 쓰신 시나리오 속에서 출애굽하여 광야의 여정 속에서 함께하신 하나님의 기적들을 잘 드러내고 복음의 미사일과 같은 컨텐츠들을 잘 만들어 복음 통일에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특별히 GJTV 복음 통일 방송이 방송에 대한 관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공유하며 장대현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가 북녘 땅 평양에 하루빨리 회복되어 복음 통일을 향한 주님의 뜻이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이 방송의 모든 프로그램은 최초 탈북민들이 주최하는 복음 통일 방송으로서 출연진들의 재능 기부와 시청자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그리고 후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